둘 다 떼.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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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. 옳지. 잘라주세요. 잘했어. 드리블. 옳지. 1번, 2번, 3번, 4번.
1번, 2번, 3번,
차렷. 무지개. 오케이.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1번, 2번, 3번, 그렇지. 4번, 오케이. 그렇지. 옳지. 오른발 점프, 왼발 점프, 옳지. 오른발, 왼발, 오케이. Good, 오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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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턴 준비 시작. 그렇지. 때리는 척 잡고, 오케이. 당기고, 인사이드로, 오케이. 드리블, 드리블, 드리블. Scissors, 옳지, 옳지. 슈팅! 업! 드리블, 드리블, 드리블. 바로 세우턴, 옳지. 오케이, 슈팅까지. 오케이. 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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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. 자세 낮추고. 오케이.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슈팅까지. 오케이.